어, 알뜰한 정보 한번 형들께 간략하게 전달하겠습니다. 자, 형들, 전체 비트코인 물량의 취득평단 이하가 역사적으로 저점을 형성했습니다. 아, 그죠. 역사적으로 저점을 형성했고요. 물량 취득의 평단인데, 자, 현재 평단이 형들 이만 사천 달러 정도 됩니다. 과거 하락장에서 전체 취득 평단 이하로 내려갔을 때 회복까지 걸린 시간에 대해서 말씀드릴게요. 회복까지 얼마나 걸렸냐면 이천십일 년도는 형들 백십사 일 정도가 걸렸습니다. 이천십일 년도는. 이천십사 년도에서 십오 년도는 이백구십구 일이 걸렸고요. 이천십팔 년도에서 이천십구 년도는 백삼십삼 일이 걸렸습니다. 백삼십삼 일. 그 다음에 이천십구 년도에서 이천이십 년도는 칠 일 정도가 소요되었다는 점 형들 기억하시고요. 어, 예, 그래요. 얼마가 될지는 모르겠는데, 뭐, 우리도 지금 이번에 형들 한번 좀, 어, 지켜보기는 봐야겠습니다. 참고하십시오. 대대하다.